시작!
미리 시작했어.
아, 지금 엄마도 빨리 와! 너지?
TV.
내
아빠는 이게 제일 좋던데. 악어.
저기 요것도 있어요.
응?
요거.
이거 뭐야? 티라노사우루스?
전 두 개.
이거 뭐야 그건? 이거 어몽어스. 이거 쿠키런이네?
네. 근데 이런 거 너무 좋아, 이거.
달고 다닐 수 있어.
가방을 달고 다니는 수업 때 이렇게 스트레스 풀게.
응. <laughs> 왜? 수업에 스트레스 쌓여요?
이거 봐. 아니요?
학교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크면 그렇게 숫자가 어려워져 그렇게 스트레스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거 다 아껴놨다가 이거 걸었어요.
응. 알았어, 알았어. <laughs> 크면 그렇군요. 네. 와, 진짜 빠르다.
아,
와, 이거 생활의 달인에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팝잇을 정말 빨리 누르는 어린이가 있다? 오늘은 그 달인을 찾아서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팝잇을 빨리 누를 수 있나요?
네.
보여주시죠. 시작. 그렇다면 혹시 눈을 감고 누를 수도 있나요?
네.
진짜요? 눈 감아봐요. 시작!
근데 솔직히 곰돌이는 잘 돼서.
오! 눈 가리고 하기 성공!
난 3초 동안 할 수 있어.
3초?
너무 빠르게 하지 마세요.
그럼 3초 맞아요? 몇 초요?
4초?
4초? 시작! 1, 2, 3, 4, 5!
예!
4초 만에!
4초 아닌데요?
그럼요.
4초 안 됐죠?
오, 대박. 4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어린이가 있다?
4초 안 됐다는 거예요! 왜냐면 전 곰돌이로만 이길 수 있거든요.
진짜요?
네.
곰돌이가 제일 좋아요?
이것도 해봐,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일본 치는 것처럼.
좋아.
맞아요? 막 이러고 있어요.
네.
막 이렇게 일본 치는 게 아니야.
와. 달인께서는 팝잇을 몇 살 때부터 시작하셨나요?
저요? 8살.
8살이요?
네.
지금 몇 살인데요?
8살.
어? 팝잇 빨리 누르기 대결 한번 해볼 생각 있나요?
네.
총 5단계로 있습니다.
네.
1단계부터 도장 깨기 해야 돼요.
네.
알겠죠?
네.
자, 그 누가 와도 이길 자신 있어요?
네.
빨리 누르기?
네.
좋아요. 자, 첫 번째 대결 상대 입장해주세요. 자, 3판 2선승제입니다. 3판에서 2판을 이기면 이기는 거예요.
네.
과연 첫 번째 붙을 사람은 누구냐? 아, 사람이 아닙니다. 도전자 누구냐? 1단계! 두두두두둔. 바로바로 우리 뚜비입니다. <laughs> 준비! 시작!
예!
뚠뚠 아! 도망가 버렸습니다. 1단계 뚜비 선수.
<laughs> 기권인가요? 아, 기권했어요. 뚜비 기권했습니다. 뚜비 기권했습니다. 뚜비 기권했어요.
또봉아!
자, 우리 1단계는 우리 달인 뚜지의 승리! 고양이 이기고 좋아? <laughs> 고양이. 두 번째 도전자 빠바바바밤 바로바로 우리들의 뚜봉! 좋습니다. 뚜봉이는 어떤 걸로 하게 해줄 건가요?
똑같은 거요.
똑같은 거요? 이거 어때요?
내가 정할. 아, 진짜 너무 쉬워.
야, 너무 쉬워. 야, 고양이를 상대로.
뭐야?
<laughs> 자, 대결 2단계 시작합니다. 준비! 뚜리단 준비됐어요?
네.
좋아요. 준비! 시작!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아니야?
벌써 경기를 끝낸 우리.
하나 눌렀어요.
어? 오, 우리 뚜봉이 하나 눌렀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또 눌렀어.
또 하나 눌렀어? 아니야?
어떡해.
졌어. 뚜봉이가 비록 졌지만 뚜봉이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뚜봉아, 잘했어.
뚜봉이 추루 이따 추루 하나 줄게요.
이거 하나 줄까?
뚜봉아, 내가 이따 추루 줄게.
네. 자, 좋습니다. 2단계까지 도장 깼습니다. 뚜지 선수. 4초 만에 눌러버렸어. 어?
진짜?
대단한데?
어떡해.
세 번째 도전자 바로바로 뚜맘스로 오세요.
나야?
네.
아, 지금 잘한다고?
도장 깨기. 네. 저는 생활의 달인에서 나왔거든요. 뚜아 심판.
네.
자, 엄마 골라주세요. 하나.
네.
아니죠. 똑같은 걸로 해야죠, 그러면.
조금 핸디캡을 주겠다는 거죠.
나를?
네, 여기 공정한 심판이시거든요.
그러면 약간 비슷한 걸로. 시작!
미리 시작했어.
아, 지금 엄마가 빨리!
와, 간발의 차이로.
나도 했어. 나도 했는데.
근데 이제 얘를 먼저 외쳤기 때문에 뚜지가 뚜지 승리!
자, 뚜지 승리!
자, 두 번째 판 바로 가볼게요. 뒤집어 주세요.
시작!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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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와, 역시 다리 완전 키보드로 치는 것 같아. 와!
뚜지 승리!
자, 세 번째 도장 깼습니다. 뚜맘 아웃. 패배자는 말이 없다. 자, 세 번째 도전자 뚜맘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잘했어요.
<laughs>
놀려? 누구 놀리는 거야 지금?
잘했어요. 아, 너무 잘했어요.
저 이거 가지고 가서 연습해도 되나요?
네. 네 번째 도전자.
하고
연습 한번 해봐도 돼요? 안 되네? 아, 연습 안 된대. <laughs> 알겠습니다.
아, 자, 손
되는 게 없어. 되는 게 없어, 여긴.
다 손 푸시고 준비 시작!
안 눌려!
예!
뭐야, 나 진짜 안 눌렀는데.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말도 안 돼.
한 번 더.
왜 이렇게 빨라? 뭐해?
뒤집으세요. 준비 시작!
안 눌려, 안 눌려.
수지!
제가 졌습니다. 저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엄마.
아니, 네? 네? 저요? 저 갑자기 왜요?
아, 잘했어요.
4단계 통과. 그렇게 좋아요? 달인님? 자, 마지막 도전자. 아, 이분도 역시 팝잇계의 전설이거든요. 자, 어렵게 모셨습니다. 등장해주세요. 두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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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두두둥 두두둥.
안녕하십니까.
자, 아까 심판을 봐주셨던 이분은 또 진짜 타고난 실력가, 팝잇 실력가신데요. 자격증만 무려 250개라고 하세요.
아니!
팝잇 관련 자격증만.
제가 초보는 아니고 그냥 중간.
네. 중간.
저 네. 고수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고수에 가까이?
고수에 가까이. 오늘 서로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제가 이기면 어떡해? 제가 이기면 어떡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내가 이겨야죠.
고수가 되는 거죠.
선생님, 내가 이길 거예요.
시작부터 팽팽한 기싸움!
내가 이길 거예요.
준비! 시작! 뚱뚱뚱뚱뚱 뚱뚱뚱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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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
예!
와, 벌써 끝났습니다. <laughs> 1라운드 1. 자, 뚜지 승리했고요. 자, 다음 라운드 준비! 이번에는 한번 이겨줬으면 좋겠는데요. 뚜아가 3판 승각에. 준비! 시작! 뚱뚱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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오! 자, 이번 판은 뚜아가 이겼습니다. 그쵸?
네.
자, 1대1입니다. 마지막 결승전! 생활의 달인 팝잇 빨리 누르기 편. 최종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둔.
기대해.
<laughs> 기대해.
기대해.
<laughs> 자, 둘 다 차렷해 주시고요. 준비! 시작! 뚱뚱뚱뚱뚱 두두두두 뚱뚱뚱뚱뚱 두두두두 둥둥둥둥둥 뚱뚱뚱뚱 뚱뚱. 와! 최종 승자 뚜지! 도장 다 깼어요. 대박. 자, 이 영상을 보고 <laughs> 계신 유튜버분들 도전하십시오. 뚜지에게 생활의 달인 팝잇 빨리 누르기 편.
내가 분명히 이길 거야.
자, 오늘의 최종 승자 뚜지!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laughs> 자, 저희끼리
선물로? 상으로?
와, 모기채를 줬습니다. 자, 이거는 저희끼리 재미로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 자, 그러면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